살아계신 하나님, 원수는 너희가 경쟁에서 이겨야지 살아남는데 실제로 너희의 지식, 너희의 능력, 너희의 재능은 형편없어서 너희는 이 세상 안에서 실패자로 정해져 있다라고 우리의 인생을 속이고 참소하고 도략질하고 거짓말하는 것이 원수의 일인 줄 믿습니다. 네가 누구와 경쟁해서 이겨야지만 행복해진다라는 마귀의 거짓들은 깨어질지어다. 하나님, 나는 경쟁에서 이겨야지 행복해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기에 나는 행복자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독특한 계획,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행복자입니다. 나는 예수 안에서 이미 행복한 자이며 복된 자이며 예수의 충만한 은혜를 누리는 자인데 하나님 안에서 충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